반딧불이 너무 많아요. 불 조명입니다. 와, 터널을 이룬 반딧불.
아, 이거
잘 해놔신 게 비추는 거, 비추는 거.
와우.
비추는 거.
이건 뭐? 야, 이쁘게 해놨다.
꺾자마자 이곳은 그 어린이들에게 호기심을 좀 유발하는 달에 뭐 토끼가 있었다는 그런 내용 좀 맞춰가지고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공간으로 준비해봤습니다.
이거 다 저 묻어버리자고. 이 밑에 거. 저 위에 저기 그 하얀 것만 아래 토.